안녕하세요. 일월 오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이스라엘 장자 대신에 레위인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스라엘 처음 태어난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하나님께 드려라. <clears throat> 레위인은 내 것이다. 다르게 말하자면 처음 것은 내 것이다. 예. 이스라엘 자손의 장자 숫자가 레위인보다 많으므로 그 차이만큼 한 사람의 오세겔로 계산하여 하나님께 드려라. 예. 계산하시는 하나님. 무엇을 계산하죠? 하나님의 것을 하시는 하나님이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요약한 거를 다시 이어보면서 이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저는 어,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 반복되어져서 하나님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분하는 기준은 처음 난 것이고 드림이 오는 하나님의 것이므로 드림의 방법은 어, 내가 된 게 레위인과 같이 성막봉사인데 성막봉사의 기능은 백성의 속죄죠. 예, 드림의 범위가 사람, 가축, 오늘 이 본문에 그리 나오지만 물질과 시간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한번 나의 느낌과 생각을 적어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그들의 처음 것으로 다시 백성의 속죄를 위한 일에 드려져야 한다. 이게 이제 우리가 십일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어, 말하고 있지만 이 십일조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자신의 것을 계산하는 방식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의 물질적인 것에 포커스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 이런 전체적인 그 레위인 속에서 백성의 속죄를 하는 그런 전체 기능에 좀 더 어, 포커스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이제 오늘 우리들이 갈등하고 있는 십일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십일조는 그 드림의 방법이 백성의 속죄를 위해서 선교하고 전도하고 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거죠. 전하는 일에 우리가 사용되어져서 그, 그, 그것을, 그런 시간들이 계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드림의 범위는 이런 시간들이고요. 그 드림의, <clears throat> 드림의 양도 한번 봅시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을 정확하게 계산하여 일치시켜 부족한 부분을 채우게 하심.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십일조의 금액이 뭐 어떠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계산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죠. 예. 그래서 이런 주제를 다시 한번 잡아보면은, 어, <clears throat> 님 자신의 것을 계산하시는 하나님으로 또 주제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뭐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십 불이면 십 불을 딱 정확하게 드려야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자신의 것을 계산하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따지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들의 것이 넘치는지 아니면 또 모자라는지, 여러분 어떤 것들을 했을 때에 뭐 모자란게 돈을 받았을 경우에 느낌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느낄 수 있는 것과 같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섬김이 있기를, 예, 그런 이천이십삼 년 되기를 소망합니다.